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삼 일 목요일 아침 일곱 시 삼십이 분입니다. 어젯밤에 잘 주무셨나요? 어, 밴드 보면서 잠깐 불끈봉 아침 뉴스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아침에 제가 삼십팔 분 전에 밴드에 아, 글을 올려놨는데요. 어제 종가 매매 종목을 이디지씨로, 이 이디지씨 제가 추천드렸는데 장 끝나고 아주 좋은 소식이 있었습니다. 이디지씨 솔젠트, 어, 손자회사 솔젠트가 주관사 미래에셋 대우가 선정되면서 내년도에 코스닥에 상장된다는 이런 뉴스가 떴습니다. 장 끝나기 한 십오 분 전에 뜬 뉴스인데요. 어제 저녁에 이디지씨 매수하신 분들은 굉장히 그 럭키합니다. 아, 장 끝나고서요. 솔젠트, 그러니까 이디지씨의 어, 관계사죠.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어, 매출 증가로 이러한 그 좋은 소식들이 내년 코스닥 상장하는 이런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디지씨의 이 자회사 솔젠트가 바로 식품의약품안전청 질병관리본부에서 긴급 사용 승인을 받고요. 또 유럽 인증도 획득해가지고 수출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좋은 소식은 또 에프디에이의 긴급 사용 승인까지 받고 있고요. 여러 가지 그 좋은 일들이 계속 있습니다. 이러한 것 때문에, 어, 솔젠트의 내년 코스닥 상장 소식, 오늘 이디지씨 종가매매 이 유형으로 아주 좋은 흐름이 나올 것 같고요. 현재 또 어젯밤에 아, 여-, 원유 가격이 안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지난밤 뉴욕 증시 올려놨는데요. 이렇게 그 뉴욕 증시가 일 점 구 퍼센트 또 이 점 이이구 퍼센트, 어, 이 점 팔일 퍼센트까지 어, 상승을, 어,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이러한 그 상승을 할 수 있었던 거는요, 사상 최고치의 폭락 이후에 원유 가격이 진정세에 들어갔다. 이러한 그 내용을 말씀드리고 잠깐, 어, 주요 뉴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를 찍었던 국제유가가 반등을 했습니다. 어, 서부 텍사스산 원유 오월물이 십구 퍼센트나 어젯밤에 깡충 뛰었습니다. 마이너스 유가를 기록할 만큼 폭락했던 국제유가가 어젯밤에 급 반등했고요. 유월분도 또 십구 퍼센트 상승해가지고 십삼 점 칠팔 퍼센트, 어, 달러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틀 동안, 어, 정말 큰 하락이었는데요. 이 다른 이유는 아니고요. 아마 기술적 반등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젯밤에 이란 보트가 아, 미국 군함에 성가시게 굴면 모조리 쏴버려라, 이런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트윗 소식이 있었습니다. 어젯밤에 이러한 소식이 아, 바로 유가를 어, 끌어올리게 했습니다. 어, 군사적, 미국하고 이란하고 군사적 긴장이 어, 올라가면요, 유가가 아무래도 어, 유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생산을 줄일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유가가 올라가서 그렇고요. 그래서 뉴욕 증시도 어, 일제히 다 상승을 했습니다. 아주 좋은 소식이고요. 아마 우리나라 오늘 어, 증시가 어, 상승할 수 있는 이러한 그 힘을 받습니다. 시장 불안 심리가 다소 진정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코스피, 코스닥도 아마 어, 상승할 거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어, 미국하고 또 이란하고 군사적 긴장이 어, 아무래도 전쟁 상황으로 갈 수 있는 이러한 그 상황 때문에 어, 흔들릴 수 있는 점도 있지만은 양국이 아무래도 어, 실제적으로 군사적인 충돌이 있을지 아닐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그래도 어, 트위터 한마디에 이렇게 유가가 올라갔습니다. 어젯밤에 트럼프 대통령의 트윗 한마디로 이렇게 유가가 올라갈 수 있었던 거는 오늘 우리의 시장도 안정세를 좀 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 덧붙여 가지고 김정은이 북한군을 완전히 통제하고 있다는 이러한 그 건강 이상설을 부인하는 이러한 그 주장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북한에서 넘어온 이런 탈북자를 통해서는 아무래도 북한의 김정은이 이상하다는 어, 얘기가 좀 지배적이고요. 미국이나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어, 김정은의 그 건강 문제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신중론으로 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쌀쌀한 봄 날씨입니다. 어제도 마찬가지로 바람도 많이 불고요. 저도 어제 외부 외출했는데 엄청 춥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오늘 어, 미세먼지가 어, 굉장히 좋, 좋습니다. 오늘 굉장히 맑고요. 서울인데요. 어, 날씨가 아주 맑지만은 쌀쌀한 이런 하루입니다. 아, 오늘 지금 현재 삼성전자가 상당히 어, 시장에서 어, 많은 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가장 오늘 현재 지금 삼성전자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조금 전에 삼성전자 관한 뉴스가 좀 떴습니다. 어, 중국의 반도체 관련 인력을 급파한다는 소식이 있어가지고 중국과 경제협력 신호탄이 되지 않나 이런 그 뉴스들이 떴습니다.
중국 시안에 있는 반도체 공장에 인력 이백 명을 전세기를 태워서, 어, 보냈습니다. 보낼 예정이 아니고요. 이미 보내고요. 또 우리나라하고 중국하고 이렇게 기업인들이 신속하게 입국을 보장하는 제도를 서로 시행하기로 했다. 결국은 코로나 십구 사태가 조금 진정 국면으로 해제되는 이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중국하고 우리나라하고 경제협력이 다시 물꼬를 트고 있는 이런 기대감으로 삼성전자가 지금 현재 생명선 위에서, 아, 어제 조금 반등이 있었는데요. 이런 부분이 삼성전자가 가장 지금 현재, 아, 시장에 주목을 받고 있고, 또 그 다음에 우리가 주목할 종목은, 아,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추천 종목은 아니고요. 현재 시장에서 가장, 어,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입니다. 씨젠은 코로나십구 진단시약 관련 회사인데요. 미국 에프디에이 긴급 사용 승인을 받은 이후에 어제 많이 떨어져 있는데 지금 현재 뭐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아, 비트 컴퓨터를 가장 그 관심 있게 보고 있어요. 비트 컴퓨터 많이 지금 올라가고 있지만은 그래도 이 비트 컴퓨터가 원격 의료에 관련된 대장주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 만원 선을 넘지 않을까 뭐 이런 것도 점쳐보는데요. 오늘 눌림목 자리에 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눌림목 자리 그러면 우리 불끈봉 매매 기법입니다. 그래서 신종 코로나 감염증 사태로 이 언택트 산업에 관련된 수혜가 예상되는 원격 의료주입니다. 비트컴퓨터가. 얼마 전에도 우리가 이거 비트컴퓨터 갖고 대응을 했는데요. 오늘 아침 여덟 시 사십 분에 장 시작하면서 체결 강도라든가 예상 체결가를 보면서, 어, 우리 그 불끈봉 씨삼이 종목 탐구 일 년 회원들한테는, 어, 추천 종목으로, 어, 어떤 거를 지금 종목 추천할지, 어, 보고 있는데, 비트컴퓨터도 시장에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 종목입니다. 원격의료 허용하는 이런 문제, 문재인 대통령의 그 공개적인 원격의료 육성, 어, 의지, 뭐 이런 것들이 이 비트컴퓨터가 상승하고 또 언택트 원격의료주들이, 어, 주목을 받고 있는, 어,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비트컴퓨터 아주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씨젠도 시장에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파미셀도, 어, 많은 시장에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이 파미셀 같은 경우에는 렘데시비르, 이러한 그 렘데시비르 코로나십구 치료제에 관련된 소식 때문에 파미셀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어, 많은 그 얘기들이 나오고 있지만은 독일에서, 어, 이제 백신 관련해 가지고, 어, 임상실험, 동물의 임상실험이 성공했다, 이런 좋은 소식도 들리고 있는데요. 어, 반면에 그런 소식이 들렸을 때는 이 코로나 사태는 잠식되기 때문에 코로나 관련주들이 좀 그 하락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아, 지금까지 제가 오늘 전반적인 아침 뉴스 상황하고, 어, 시장에 주목을 받고 있는, 현재 주목을 받고 있는 이런 종목들 말씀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조금 시간이 되면요, 제가 아침에 한 일곱 시 반쯤 전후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아침 뉴스와, 어, 종목을 탐구하면서 같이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 성공 투자하시고요. 아홉 시 반 전후에 가지고 장 시작하고 아홉 시 전후에 제가 불끈봉 핫이슈로 여러분들에게 종목 추천할 때, 어, 유튜브 방송 들으면서 여러분 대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